멕시칸 양념치킨 볶음면 건더기는 안 먹습니다. 아, 언제 이거 귀찮아. 면을 익은 상태로 진공 포장을 한 다음에 고객이 구매를 하고 뜯은 다음에 바로 끓는 물에 넣으면 바로 사라락 그렇게 안 되나? 되겠냐 이 씨발. 맞다, 그걸 말 안 했네. 썸네일에 있는 그 양념통닭 그거 없습니다. 아우 뜨거워라 씨발 진짜. 맛없다. 아, 맵다. 맛없는 거랑 매운 거랑 같이 있기가 참 힘든데 맞죠? 그러니까 뭐 일단 내 스타일은 아니에요. 잠깐만. 건더기 스프에 건더기 스프에 그 맛있는 게 있나 보다. 그래, 건더기 스프에 그 양념 통닭에 있는 그 양념치킨에 있는 그 쪼매난 거라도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. 에이 씨발, 팥찌끄레기밖에 없네. 에이씨. 아니, 건더기 스프 봉지가 제 손바닥만 해요. 손바닥만 해. 근데 아우 진짜 이거 건더기 아우 진짜 요거밖에 안 준다. 요거밖에. 보입니까? 요거밖에 안 줍니다. 이렇게 크게 만들지 말고 요거 반에 반만 해도 이거 다 들어가고도 남는다. 왜 이렇게 크게 만들어가지고 돈 막 100원 더 비싸고 2원 막 200원 더 비싸고 그렇게 하지 말고. 맞잖아. 내 말이 틀리나? 틀릴 수도 있어요. 제가 이거를 뭐 단가 이런 걸 잘 모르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어요. 제일 최소 단가의 크기일 수도 있어요. 죄송합니다. 네.